따라하시겠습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오늘은 전국교회가 맥추감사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낮에는 아벨의 감사 제사는 이런 제목으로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기뻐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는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약 교회가 지킨 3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된 것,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는 절기고, 오순절은 첫 열매를 거두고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장막절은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살았는데 하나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절기지요. 신약교회는 4대 절기를 지키는데 성탄절, 부활절, 맥추절, 추수감사절. 성탄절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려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을 감사하는 절기가 성탄절이고, 부활절은 예수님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 지옥의 권세, 죄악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것을 감사하는 거지요. 그리고 맥추감사절은 전반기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다시 말하면 밀과 보리를 거두고 감자 또 과일들을 거두고 감사하는 겁니다. 추수감사절은 1년 동안 받은 은혜를 감사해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거지요. 이 네 절기는 어떤 의미에서 다 감사의 절기예요. 감사는 한마디로 신앙의 척도인 줄 믿습니다. 온도계의 수은주가 올라가면 날씨가 덥다는 거고 내려가면 춥다는 표시예요. 원망, 불평, 짜증 많이 부리면 불신앙의 열매고, 감사, 찬송, 기쁨이 많은 성도는 신앙이 올라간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냐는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 보다가 얼마나 감사하느냐에 따라서 행복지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인류의 시조가 에덴에서 추방된 후에 맨 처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제물을 드립니다. 가인은 무엇으로 드리느냐? 농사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농산물 가지고 드렸고, 아벨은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 제사를 받으신 거예요. 왜 하나님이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느냐? 우린 여기서 이 진리를 알고 이 내용을 알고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감사가 가인의 제사가 아닌 아벨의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왜 아벨의 예물을 받으신 이유가 뭐냐? 첫째는 아벨의 감사 제사는 믿음으로 드려진 의로운 제사였기 때문에 그 예배를, 그 제사를 받으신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증언하심이라 그랬어요. 아벨의 감사 제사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고, 가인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받지 아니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 보다가 오래 했느냐 보다가 믿음으로 드려진 기도, 찬송을 얼마나 많이 불렀느냐, 곡조가 얼마나 잘 맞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드려지는 찬양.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에 사람들 대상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 하나님께 드려진 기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 액수가 얼마나 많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려지는 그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죠. 믿음 없이 형식적으로, 인색함으로, 억지로 자랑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데 내 노래, 내 음성 좋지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점수를 따기 위해서 했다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믿음으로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한 번은 예수님께서 헌금대 앞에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어요. 한 가난한 과부가 둘의 돈, 요새 우리나라 돈으로 얘기한다면 한 2,000원 정도 되겠죠.
그런데 한 바리새인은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뭐 액수로 비한다면 한 200만 원이라 그럽시다. 2,000원하고 200만 원하고 엄청나게 차이 나지만은, 그런데 그 바리새인이 칭찬 들은 것이 아니고 과부의 헌금이 칭찬을 들었어요. 바리새인은 있는 것 중에 한 일부를 드렸지만은 가난한 과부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그랬어요. 우리가 액수의 많고 적음에 보다가 얼마나 거기에 믿음으로 드려지느냐, 얼마나 우리가 정성으로 드려지느냐, 시간 시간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믿음으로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액수나 의식보다가 얼마나 신앙적이냐, 얼마나 믿음으로 드려지느냐, 얼마나 감사가 담기느냐, 얼마나 진심으로 드려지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지요. 우리는 감사절을 맞이해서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자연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돼요. 금년에도 하나님 햇빛을 주셨고 비를 주셨고 공기를 주셨고 바람을 주셨어요. 이것도 하나님 돈 안 받고 공짜로 주셨잖아요. 햇빛을 공짜로 주셨고 한 시간도 안 마시면 안 되는 공기를 공짜로 주셨고 비를 주셨고 바람을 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특수한 은혜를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 믿어 구원 얻게 된 것을 감사해야 되죠. 정말 감사하십니까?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시고 은혜를 주심으로 예수 믿어 구원 얻게 된 것, 천국 백성 된 것, 하나님의 자녀 된 것 감사해야 되죠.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정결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렸는데 많은 사람이 다 죽음을 당하고 멸망받았는데 그의 가족만이 방주를 통해서 구원받게 했을 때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정결한 짐승을 잡아 제사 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무지개 약속을 하시면서 노아에게 복을 주시고 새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역대하 32장 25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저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다고 말씀했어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막 입었는데도 감사치 아니하니까, 교만하니까 감사를 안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히려 이스라엘 땅에 진노가 임했다 그랬어요. 은혜를 감사하면 더 큰 은혜와 복을 받지만은 은혜를 받아놓고도 감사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수한 은혜를 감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건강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돼요. 오늘도 건강하기 때문에 하나님 전에 올라온 줄 믿습니다. 건강 주신 것, 영혼도 건강해야 되고 육체도 건강해야 되고 삶이 건강해야 되는데 건강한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두 번째로 아벨의 감사 제사는 사랑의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거예요. 5절 말씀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의 제사 받지 아니하신 근본 이유는 제물보다 그 사람, 가인 자체에 문제가 있었어요. 가인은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 회개하지 않고 그 마음에 독을 품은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신 거죠. 5절 하반절에 보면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사랑이 없으면 시기, 질투, 미움, 교만, 혈기를 부리게 돼요. 마음속에 욕심, 교만, 시기, 질투가 가득 찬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 그 제사를 안 받으시죠. 마태복음 5장 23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가서 화목하고 와서 제사를 드리라. 싸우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게 아니죠. 욕심과 교만과 시기 질투로 가득 찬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는 거죠. 우리 신앙인은 형제를 미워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이웃과 화목하고 교회에서도 정말 화목하고 기도하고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죠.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아요. 가인은 지금 하나님이 제사를 안 받아주시니까 살인죄까지 저지르잖아요. 미움과 시기, 질투 때문에 아벨을 쳐서 죽였다 그랬어요. 그러나 아벨은 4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으나 중요한 것은 제물보다 그 사람인데 아벨과 그 제물, 아벨의 행위는 사랑과 친절과 겸손으로 가득 찬 삶이죠. 3절에 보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 드렸고 4절에 보면 아벨은 자기의 양의 첫 새끼. 가인은 첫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벨은 첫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제사를 드린 거죠. 첫 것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정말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기도하면서 하나님 생각하고요. 하루에 잠자리 들기 전에도 하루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잠자리 들 수 있는 것 중요하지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빠져버린, 하나님이 없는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지요. 민수기 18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은 첫 것, 소나 양이나 염소나 화제를 드릴 때에 첫 것으로 드리라 그랬어요. 첫 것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제사지요. 맥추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전방이 받는 대로 감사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감사하고 입술로 찬송으로 기도로 감사하고 그리고 예물 드려서 감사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정성을 담긴 그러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죠. 아벨의 마음에는 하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 형은 자기를 미워하지만 자기는 형님을 형님으로 대접하는 사랑으로 가득 찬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감사 예물 드릴 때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제물의 정성이 담긴 예물을 드려야 돼요. 아주 옛날에 어떤 믿음 좋은 임금님이 왕이 있었는데, 근데 왕의 신하들이 하나님께 감사하지를 않으니까 늘 마음이 아팠어요. 하루는 왕이 큰 잔치를 베풀고 신하들을 모아가지고 자리에 앉힌 다음에 계획적으로 거지 하나를 불러다가 임금님 옆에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고 그리고는 가도록 했어요. 근데 신하들이 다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슬그머니 거지 하나가 들어오더니만은 다른 좌석에 앉는 것도 아니고 왕의 옆에 앉아가지고 왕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리고는 막 음식을 맛있게 막 먹더니만은 잘 먹었다는 소리도 안 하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신하들이 왕이여, 이제 나간 저 무리한 거지놈을 잡아다가 조각조각으로 찢어버리는 것이 가할까 하옵니다. 그때에 왕이 저 사람은 한 번 지상의 왕에게 무례했다. 그러나 너희들은 매일 하루 세 번씩 왕의 식탁에서 먹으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감사한 적이 있느냐고 호통을 쳤을 때에 그 다음부터는 그들이 식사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식사를 했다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남을 정죄는 잘합니다. 그러나 내 자신을 볼 줄 몰라요. 한 번 임금에게 감사하지 않은 그 사람을 갈기갈기 찢어서 죽이자 그랬는데 자기들은 매일 임금의 상에서 하루 세 번씩 먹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먹는 그 사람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임금이 거지를 시켜서 그것을 보여준 거죠.
헬라의 입법자 라이크구스는 나는 모든 법을 만들었지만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 않는 자를 벌하는 법은 만들지 않았다. 왜냐하면 누구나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하지 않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벌 주시기 때문이라고 그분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유대인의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어머니에게 이런 가르침을 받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 되거라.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늘 배우면서 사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되거라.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거라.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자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감사가 없는 사람은 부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 세내 성도들이 정말 주어진 환경에서 감사하면서 이 아벨의 감사 제사는 사랑의 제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세내 모든 성도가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사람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사람을 사랑하려고 노력해야지. 사람과 담을 쌓고 싸우고 질투하고 교만하고 욕심부리고 그래 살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면 한 주간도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까지 다 회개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찬송을 드리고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예배가 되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아벨의 감사 제사는 순교의 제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겁니다. 자, 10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본문 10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인류 최초의 순교자가 됐어요. 참 신앙의 제사는 순교자적인 희생의 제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죠. 아벨은 마음이 믿음 충만, 사랑 충만이었고, 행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생명을 주를 위해서 바친 사람. 참 사랑은 희생이 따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말로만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어 죽이시기까지 하나의 밀알로 희생의 제물 되신 거예요. 내가 정말 가정을 사랑하면 가정을 위해서 희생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서 희생이 있어야 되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할 때 내 직장에서 주어진 사명들을 잘 감당해야 되죠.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할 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일평생 자녀를 위해서 돌봐주고 희생하는 것이 부모 아니겠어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는데, 아벨은 마음과 물질뿐만 아니고 자기 몸을, 자기 생명을 주님께 드린 사람이 아벨이에요. 오늘날 또 순교정신 가지면 죄를 이기게 되고, 순교자의 신앙 가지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줄 믿습니다. 정말 내가 말씀대로 살다가 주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리라, 희생하리라, 그런 순교정신, 순교자의 신앙 가지면 못 지킬 계명이 어디 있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닐 때에 주님을 이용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이 우리 위해서 죽으셨는데 오늘날도 죽어도 올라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했으면 내가 주를 위해서 뭘 할까를 알아야 되는데 오늘날도 자꾸 하나님께 달라고만 하지 주를 위해서 드리려고 하질 않아요. 말씀대로 사는 성도는 세 가지 액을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데 땀을 바쳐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충성 봉사하면서 땀을 들이고 눈물을 들여야 돼요. 회개의 눈물, 사랑의 눈물. 근데 오늘날 말세에 많은 사람이 눈물이 메말라 있어요. 피를 바쳐야 되는데 본문의 아벨의 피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하느니라. 주를 위해서 희생의 제물, 생명 바쳤을 때에 그 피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하더라고요. 리빙스턴이 영국에서 의학 공부를 전공하고 영국에서 돈 벌면서 편안히 사는 것이 아니고 은혜를 받고서 아프리카에 복음 전하러 가고 아프리카의 오지에 가서 수많은 환자를 고치기 위해서 가려고 했을 때에 다정한 친구 한 사람이, 이 사람아, 영국에서 존경받고 영국에서 돈 잘 벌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생명을 무릅쓰고 아프리카 오지에 가려고 그랬냐? 가지 마라. 아니다. 나는 사명을 가졌기 때문에 가야 된다고. 아프리카에 가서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한 번은 사자에게 어깨에 물려가지고 죽을 뻔한 고비도 거쳤습니다. 하루는 나룻배를 타고 기도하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그의 유해가 영국에 들어올 때에 한 노인이 가슴을 치고 땅을 치면서 울더라는 겁니다.
자기는 영국에 남아가지고 편안하게 돈 벌고 편안하게 살고 사람들에게 대접받고 살았지만, 존경받고 살았지만은 그 친구 리빙스턴은 아프리카에 가서 이름 없이 빛 없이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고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주일하다가 돌아왔을 때에 둘이를 비교해보면 하나님 앞에 가서 누가 상급이 크겠어요? 리빙스턴의 유해가 웨스트민스터 교회 지하에 묻혔습니다. 편안하게만 사는 것이 복입니까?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 봉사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다가 부름받는 것, 그것이 더 멋지고 값있는 삶이죠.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만 사시렵니까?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순교자의 신앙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가인은 형식적인 감사를 드렸지만은 아벨은 참된 감사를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드려진 감사 제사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는데 자연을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주시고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됩니다. 사랑함으로 말씀대로 첫 것을 하나님께 드려진 감사 제사, 말씀대로 정말 마음에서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드려진 감사 제사, 순교자가 되기까지 땀과 눈물과 피를 바치는 아름다운 헌신, 우리 세내 모든 성도가 아벨의 이 감사를 배워서 남은 여생을 더 멋지게 가볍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